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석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큐렉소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큐렉소, 예, 뭐 로봇 관련된 종목으로 알려지고 있죠. 최근에 바닥권에서 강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승의 눌림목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면서 현재 상당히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조금 이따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월 이십이일 오늘 나왔던 이슈죠. 일본 정형외과 학회에서 수술 로봇 전시 소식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일본 도쿄에서 개최되는 일본 정형외과 학회에 참여한다고 밝혔다. 이번 학회에서 파트너사인 교세라를 통해서 일본, 아, 인공관절 수술 로봇인 큐비스 조인트를 현지 의료진에게 선보이고 새롭게 개발한 고관절 수술 로봇인 큐비스 조인트도 전시할 예정이다. 이와 관련 동사의 관계자는 교세라와의 협업을 기반으로 일본 내 병원 및 의료진과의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일본 의료 로봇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점진적으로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다. 자, 두 번째 이슈입니다. 삼월 십칠일 나왔던 이슈네요. 인도부터 늘어나는 의료 로봇 해외 매출 증가 기대감이라는 제목이네요. 인도부터 시작해 해외에서 의료 로봇 매출이 증가할 것이라는, 에, 증가할 것이라고 기대되고 있다. 동사가 인도 수출이 회복되고 있으며 신규 해외 시장 개척이 추진되고 있다. 이십사 년 사 분기부터 인도 메릴 헬스케어사가 품질 이슈로 자체 제품 판매를 축소하고 다시 큐렉소의 큐비스, 에, 큐비스 조인트 수입을 재개한다. 이십사 년도에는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 말레이시아 그리고 이십오 년 일 분기에는 대만에서도 큐비스 조인트에 대해서 인허가를 받았으며 이십오 년부터 이들 국가에 대해서는 매출이 점진적으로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이와 함께 일본 시장 진출도 진행 중이다. 일본의 대표적인 척추 임플란트 기업 교세라의 공급 계약을 추진하고 있다. 아까 말씀드렸죠. 참고하시고요. 세 번째 이슈는 오월 이십일일 나왔던 이슈네요. 해외 다섯 개국 단일 심사 엠디에스에이피 인증이라는 제목이네요. 의료로봇 전문기업인 동사는 미국과 캐나다, 일본, 호주, 브라질 다섯 개 국가에 참여하는, 어, 참여하는 의료기기 단일 심사 프로그램인 엠디에스에이피 인증을 획득했다. 그래서 해외 쪽의 판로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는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 설명드리면 시간이 오래 가기 때문에 최대한 함축해서 말씀드렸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오늘 육 점 칠 퍼센트 강하게 상승하면서 구천칠백칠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주가 어떻습니까? 현재 상승의 눌림목, 다시 상승. 이 상승 와중에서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계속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고 있죠. 그러면서 강하게 현재 상승 추세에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상승 추세 이렇게 채널 안에 있죠. 상승 채널 안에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저항을 받고 다시 지지받고 다시 저항받고 이런 식으로 상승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구천칠백칠십 원에 마감된 상태인데요. 자, 일 차 저항대 만 오백 원, 그 위에 만 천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만 천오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구천 원, 그 밑에 팔천오백 원과 칠천오백 원, 그 다음에 육천오백 원과 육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십만 팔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이십사만 천 주를 샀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팔고 있긴 하지만 현재 기조상으로는 순매수라고 보시면 되겠고, 금투 최근에 사고 있고요. 보험, 아, 투신도 최근에 사고 있습니다. 연기금도 사고 있고 사모펀드는 트레이딩하고 있네요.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투, 투신, 연기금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자, 대차거래 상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사이에 자, 백육십육만 주에서 최근에 백팔십오만 주까지 대략적으로 십구만 주 정도가 대차거래가 증가됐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동사의 공매도, 대차거래 왜 합니까? 돈을, 주식을 빌려놓고 그걸 공매도 친다는 거죠. 자, 공매도 친 게 십 퍼센트 이상 나타난다는 최근에 삼 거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공매도는 현재 거의 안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지만은 대차거래는 증가되고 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는 이 점 이 퍼센트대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시가총액은 사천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죠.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고 있는데요. 동사 최대는 현재 에이치와이에서 삼십 점 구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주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이 정도면 최대 주주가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도에 칠백이십억 원대에서 이십사 년도에 오백오십억 원대까지 다소 주춤했네요. 영업이익은 십억 원대 흑자에서 오십억 원대 적자로 냈습니다. 당기 수익은 현재 사 년 연속 적자 지속 중인 상태가 되겠습니다. 분기 실적 보면 아직까지는 그렇게 썩 그렇게 실적이 잘 나온다 라고 볼 수는 없는 상태입니다.
동사는 어떻습니까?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로봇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부채비율은 구 점 팔 퍼센트 이 정도면 거의 없다. 무채, 에, 무차입 경영이라 보시면 되는데 유보율도 삼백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피에스는 당기순이익 적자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비피에스는 이천이백칠십삼 원이 되겠습니다. 자, 적정 주가 수준 자, 이천오백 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이 적정 주가 수준인데 현재 구천칠백칠십 원, 거의 피비알 네 배 가까이 되기 때문에 현재 주가 위치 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사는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로봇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큐렉소 오늘 종가 구천칠백칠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 기관이 핸들하고 최근에 순 매수하고 있죠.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구천백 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구천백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현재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적자 지속 중인 상태가 되겠습니다. 모멘텀으로는 일본 정형외과, 정형외과 학회에서 현재 수술 로봇을 전시하면서 향후에 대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동사 교세라와 함께 에, 일본이 현재 교두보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의료로봇 해외 매출이 상당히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동사 같은 경우 상당히 많은, 자, 인도로 시작을 해가지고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그리고 대만, 일본까지 향후 도모하고 있다. 그래서 해외, 그리고 해외 지금 다섯 개국의 단일 심사 엠디에스에이피를 인증받았습니다. 현재 미국, 캐나다, 일본, 호주, 브라질 등에서 현재 관련돼 가지고 의료기기 단일 심사 프로그램을 인증을 획득했기 때문에 그쪽도 향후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 아시아권 같은 경우는 인도, 인도네시아, 대만, 일본, 그리고 어, 그 다음에 미국, 캐나다, 그 다음에 호주, 브라질까지 거의 한 여덟 개국 이상 상당히 해외에 대한 기대감이 열려있다. 물론 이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인 종목이지만 실적도 향후 기대해 볼 만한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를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육십일 점 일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칠십 점 팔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추가적으로 남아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만 천오백 원이고요. 만 천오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지금 손절로 되어 있지만은 재매수 위치입니다. 고점에서 오일 대, 오일선 대응하시면서 수익 차익 실현하시고 나서 일 차 재매수 위치는 칠천오백 원, 이 차 재매수 위치는 육천 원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자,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의 매출 구성 같은 경우는 현재 상품 제품 다 돼 있는데 관련된 큐비스 조인트 관련된 자 로봇 관련된 쪽에서 현재 실적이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예, 동사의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마, 마지막 십이 전 했던 게 이천이십삼 년도네요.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도니까 매물은 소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부채 비율은 뭐 십 퍼센트 미만에서 좋긴 하지만은 유보율도 삼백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메디케어, 어, 메디칼 관련된 자회사가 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아시아권 그리고 전반적으로, 어, 호주 그리고 북미 쪽에 관련된 모멘텀 상당히 준비를 하고 있다. 해외 매출에 대한 기대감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큐렉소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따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